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 바로 RHS Red Haired Studio에서 출시된 니코로빈 로빈 흉상 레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흉상 제품인데 요 알에이치에스라는 레진 회사 이름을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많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 알에이치에스에서 나온 제품들 중에 유명한 제품은 부처 센고쿠, 그 큰, 큰 거, 금색 부처 센고쿠 레진이 있죠. 자, 그게 이 알에이치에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부처 센고쿠 말고도 갓 엔엘 레진 제품도 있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센고쿠가 더 유명하지 않나 싶어요. 센고쿠 레진 제품 보시면 아, 이거구나 하실 수도 있을 만큼 유명한 것 같습니다. 자, 이 흉상 사이즈는 하프 사이즈 같아서 조금 큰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자, 사실 이거 제가 실제품 사진도 본 적이 없는데 여기 흉상이라서 흉상 레진은 거의 없죠. 자, 그래서 제가 호기심이 생겨서 이 실제품도 못, 사진도 못 봤지만 그냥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박스가 있는데 박스 먼저 한번 살펴보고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사실 이 박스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이게 흉상만 그냥 하나 달랑 들어있나? 제가 잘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자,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앞에, 여기 앞, 앞면이고요. 자, 보시면 로빈 컨셉을 따라서 이렇게 꽃 디자인으로 제작이 된 것 같죠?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여기 니코로빈 적혀 있고, 이쪽에 보시면 로빈 얼굴이 이미지가 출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로빈 얼굴이 출력이 되어 있고요. 자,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Red Haired Studio 이렇게 회사명이 적혀 있고요. 자, 뒷모습은 사실 이렇게 앞모습과 똑같습니다. 앞모습의 꽃 모양, 꽃 디자인, 그리고 뒷면도 똑같이 이렇게 꽃 디자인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또 벨트, 벨트 같은 걸로 묶여 있죠. 두 개가. 자, 그러면 요거를 풀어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이렇게 풀어서 짜잔. 자, 일단 뚜껑은 이렇게 빼버리고요. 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완충재가 들어있고, 자, 이렇게 로빈, 제가 봤을 때 흉상이 파츠가 뭐 따로 없고 흉상이가, 흉상이기 때문에, 그죠? 자, 이렇게 그냥 흉상 크게 이렇게 하나 딱 들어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굉장히, 와, 무거워서 이거 어떻게 빼지?
자, 와, 굉장히 무거운데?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일단 종이는 빼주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 자, 일단 너무 커서 안 보이는데, 자, 그죠? 일단 제가 박스를 좀 치우고 이거를 정리를 좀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있는데 사실 조립이라고 할 것도 없죠. 이게 흉상이라서 파츠가 뭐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딸랑 흉상 하나만 들어있고요. 자, 요거는 이제 파츠라고 하기는 좀 뭐한데, 이렇게 보시면 꽃, 꽃으로 해서 여기 발판 앞에 이렇게 꼽아주는 데코레이션이 되겠습니다. 여기 자석이라서 딱 갖다 대면은 찰칵 붙어요. 자, 그리고 로빈 흉상 버스트가 하프 사이즈 꽤 크죠? 이게 제가 사이즈는 높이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제가 알고 있고요. 자, 일단 요거는 네, 버리고. 자, 보시면 얼굴은 확실히 로빈이 맞죠? 잘 나온 것 같은데 보시면 조금 성숙해 보인다는 느낌도 드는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자, 얼굴 이렇게, 이게 굉장히 사실 무거워서 무게가 정말 무겁습니다. 무거워서 들기가 좀 힘든데, 아이고, 자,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네, 얼굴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잘 나왔죠? 생각보다. 어떻게 보면은 약간 늙어 보이기도 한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어쨌든 그거는 뭐, 자, 이거 무거워. 자, 얼굴은 일단 제가 보기에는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들어야 돼. 무거운데. 아이고, 자, 어디를 잡아야 되지? 잡을 데가 없는데. 자, 여길, 여기, 아, 여기 잡아도 되나? 네, 일단 잡을 데가 없어서 여러분 이해를 좀 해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머리 위쪽에는 이렇게 선글라스를 착용하고 있고요. 그죠? 선글라스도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뒤를, 뒤로 돌려서 머리카락, 머리카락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 아이고, 아이고. 자, 뒤로 돌려서 머리카락. 자, 머리카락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 자, 사실 제가 제품을 받기 전에 이 머리카락이 사실 다른 부분보다 파손되기가 쉬워서 좀 걱정을 하긴 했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그죠? 무사히 파손 없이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죠. 자, 이렇게 머리카락. 머리카락도 보시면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제작이 됐어요. 뭐 특별한 거 없지만 이렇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전체적으로 괜찮죠? 얼굴도 괜찮고 머리카락도 좋고 뭐 나름 준수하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제 거의 다 끝났죠? 사실 로빈 얼굴 보면 다 끝이니까 자, 이렇게 돌려서, 자, 이렇게 있는데, 자, 이제 상의, 로빈 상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이게 굉장히 오픈이 많이 되어 있어요. 로빈 가슴이 뭐 절반이 보이, 보일 정도로 이렇게 오픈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퍼, 가슴이 너무 커서 지퍼가 안 올라가나? 네, 뭐 어쨌든 지퍼도 보시면 이렇게 지퍼가 이렇게 있는데, 지퍼도 퀄리티가 꽤나 리얼하게 제작이 잘 됐고요. 정말 디테일하게 지퍼를 보여드리자면은, 자, 이 지퍼가 이렇게 리얼하게 지퍼 보셔야 돼요. 다른 데 보지 마시고. 자, 지퍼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리얼하죠? 정말 지퍼처럼. 자, 이렇게. 아이고, 무거워. 자, 그리고 상의는 이제 이렇게 파란색으로 로빈의 이 년 후 파란색 의상으로 제작이 됐습니다. 유광으로 제작이 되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고요. 자, 그리고 여기 가슴 상단에 이쪽에 보시면 꽃무늬가 들어있습니다. 자, 꽃무늬가, 자, 이렇게 꽃무늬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죠? 자, 다 살펴봤습니다. 그죠? 발판은 뭐 크게 볼 게 없으니까, 그죠? 자, 그래도 뭐 발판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아, 또 들어야 돼? 아, 이거 어디 잡아야 되지? 자, 일단, 네, 그냥 뭐 여기 잡, 네, 잡자, 잡자, 모르겠다. 자, 여기 잡고 보시면, 자, 니코 로빈 적혀 있고, 맨 밑에는 꽃 데코레이션이 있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어, 뭐야, 로빈 바로 밑에 여기는 포네그리프 같은데? 그죠? 포네그리프 맞나요, 이게? 중국어는 아닌 것 같고, 그죠? 자, 요게 포네그리프 같습니다. 로빈이 해독하는 포네그리프 언어, 문자, 그죠? 자, 이렇게 발판 디자인이 제작이 됐습니다. 니코 로빈. 자, 내려놓고, 자, 이 흉상 레진은 조금 신선한 시도 같은데, 앞으로도 이 제품처럼 이제 조금 색다른 레진 제품들이 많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끝!